군도 잠금 해제. 이제 샐러맨더들이 살고 있는 군도 지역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나는 파리로 돌아와 박람회 관계자들에게 메일린이 그녀 <laughs> 그 섬에 남아있었지. 그동안 난 나 자신의 탐험을 이어나갈 것이다. 아, 오케이. 돌아올 동안, 보스가 돌아올 동안. 아, 연구소 협회의 지갑 사정이 좋지 않나 보다. 탐험 중 접근 예산을 쓰는 탐험가들에게 보상 주겠다고 한다. 아, 4일 남았습니다. 그렇군. 돼지? 응? 돼지? 꿀꿀이를 데려갈까? 데려가자. 나 그럼 진짜 <laughs> 진짜 동물농장 됐는데? 실화냐? 지금 동물농장이에요, 지금. 장비를 본다. 나 이거 사고 싶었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돼? 14야? 더 비싸졌어? 아, 레전드네 진짜. 클럽 대회도 있고. <clears throat> 금융가 잠금 해제. 티켓 사용해서 추가 후원금을 받으세요. 아, 고용, 해군, 의사도 있고. 조명탄 필요 없는데. 피해망상 뭐야? 아, 또 이상한 애 들어왔네. 차라리 나비공포증이 제일 낫지 않나? 떠돌이 돌팔이 의사, 엘릭서 제조. 하, 의사 괜찮은 것 같은데? 의사 괜찮은 것 같아. 우리 파티원 몇 명이야 지금? 3명 끝이야? 하나 둘 셋 넷. 봉인된 피라미드, 황금 피라미드. <clears throat> 일단 의사 한 명 데려와. 의사 필요해. 의사 데려가겠습니다. 떠돌이 돌팔이 의사.
됐어. 물음표는 뭐야? 클럽 대회에 참가한다? 최대한 많은 예산을 남기세요. 그러면은 뭐 모자를 주나 보네? 좀 이따. 사라진 선교사. 이게 메인 퀘 같은데? 9개나 주네. 이거 가야겠네. 럭스 3레벨 찍었으니까 아발론 협회 한번 후원자로 선택해보자. 우리 아까 그 돼지는 어떻게 됐냐? 꿀꿀이. 꿀꿀이는 아이템이야? 뭐야? 꿀꿀이 어디있어? 꿀꿀이. <clears throat> 군자금 연막탄 3개. 꿀꿀이는 왜 없지? 나 꿀꿀이 있네. 아, 얘는 싸우는 애가 아니고 펫이구나. 펫 데리고 다니면서 그 능력 발동하는 애구나. 탐험 후에도 아이템 창에 남아있습니다. 무기 없음. 버리거나 거래할 수 없음. 재상 되게 40. 음식 찾아주나 보다. 되게 좋은 친구 데려왔네. 꿀꿀이. 동물농장이구만. 일단 구상 필수. 구상 한 2개? 구상 하나? 구상 하나에다가 횃불 하나. 이거 2개. 치즈 10, 초콜릿 10. 이것도 괜찮네. 조명탄 다 사. 할인 중인 건 다 사는 게 좋고, 삽도 하나 가져가고, <clears throat> 나머지 4개는 초콜릿. 이렇게 한번 가보죠.
뭐야, 휴대용 캠프장? 근데 한 개만 할 수 있나 보네. 하나 할까? 솔직히 필요 없잖아 이거. 이것도 필요 없잖아. 이거 근데 이게, 아, 애매하네. 초콜릿 한 6개 가져가자 그냥. 초콜릿 6개가 낫겠다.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생존 가능할 것 같아. 선박 창고에 따로 뭐 없고. 오케이. 물 보충해야 되나? 물 한 2세트만 더? 됐어? 여긴가? 바위 정글섬 새로운 지역 발견. 바위 정글? 섬 주민물이 선교사가 끌려갔다고 제물로 바쳐가기 위해서. 평판이 또 마이너스 2가 됐네. 새로운 목표 선교사를 <laughs> 구출하라. 제한된 기간 안에 찾아야 돼. 일단 평판 올리고. 오케이. 섬 주민에게 다가간다. <clears throat> 아, 도와줘야지. 그렇지. 이렇게 평판 0으로 복구시켰고 승급도 되고. <laughs> 개꿀인데? 얘도 나비 싫어하는 애고. 아, 얘를 업을 할까?
동물은 배신하지 않기 때문에 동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개 레벨업. 개가 개 강력하게 만들게, 개 강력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벨 4. 흐흠. 여기로 일단 가볼까? 10. 송로 돼지 꿀꿀이. 아, 꿀꿀이를 보낼 수 있다고? 여기서 파밍해볼래? 초원. 꿀꿀이가 무언가를 파냈습니다. Red berry nice. 꿀꿀이 나이스. 아주 좋고. 데려오길 잘했구만. 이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긴 딱 봐도 못 갈 것 같은데? 정보템이 없네. 여기까지는 가볼까? 하이에나 보이고, 그 다음에 하이에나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살짝 도망가고. 어서 오시고요. 산호 건물이 있는 거 보니까 근처에 있으려나? 주민들이? 물음표다. 뜻밖의 사건, 가시식물. 뭐요? 우리가 지면에 이상하게 생긴 구멍에 가까이 다가가자 육식식물들이 튀어나왔고 우리는 경악을 하지 않을 수 없었다. 뭐야? 조심해야 된다고 저거를. 탐험대가 지나갈 때마다 데미지를 입힙니다. 오, 위험한데? 근데 마을이 여기 있어서 마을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데미지 받아야 돼 그러면? 이게 뭐야? 탐험. 일단 마을 들어가고. 조개가 순금 라마상.
지금 거래할 만한 게 딱히 이거 연막탄 요 정도? 요거 하나? 요것도 하나만. 그리고 베리 하나 주실? 까비. 아니면 흉갑 어떤? 아, 쏘리. 안되고. <laughs> 개비싸고. 섬 주민의 장신구. <clears throat> 충성도 올리는 템도 나쁘지 않긴 한데. 이렇게 요 정도까지만. 3칸. 됐어. 이것만 해도 이득. 플러스 미행? 미행 뭐야? 엥? 미행당하는 기분이다. 44일 남음? 누가 지금 미행하고 있나 본데? 위험한데? 선교사를 며칠까지 구해야 되는 거야? 여기 일단 없는 게 확인됐으니까. 아, 배부터 <laughs> 잠깐만, 너무 먼데? 이쪽에 있나 본데. 페리 호송을 좀 요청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보석 써야 되나? <laughs> 얘네들이랑 교환한 걸 써야 되네. 요거 두 개. 요거 우리 꿀꿀이가 구한 건데 요걸로 안 될까요? 어떻게? 된다. 이렇게 호송해준다. 그렇지. 야, 좋다, 좋다. 감사, 감사. 여기 하이에나도 있고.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 좋네, 이거. 필수네, 이거. 아, 뭐야, 뭐야, 뭐야. 목적지 선택. 아, 위로 갈지 좌측으로 갈지. 나침반은, 아, 83일 남았네. 빨리 가야 되네. 80% 위쪽에, 이쪽에 있네. 그러면은 이쪽으로, 아, 이쪽 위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목적지 위로 가고.
아! 아하. 다 돈이구만. 진주랑, 아니다, 보석 하나. 진주랑 보석. 이것도 안 돼? 그러면 괭이. 아, 아, 너무 그건데. 하하. 초콜릿 하나도 안 돼? 아, 값어치를 왜 이렇게. 이거 뭐 어떻게 안 되나? 진주 하나 써야 되나 보다. 이렇게 하자. 어쩔 수 없. 뭐야, 진주 하나로도 안 돼? 이렇게 가야 되나? 아, 아까운데. 아, 초콜릿이랑 진주 압수. 아니다, 진주를 내는 게 맞지. <laughs> 그래, 이렇게 가자. 가자. 출발. 메마른 바위섬. 뭐요? 뭐가 댕겨? 아, 엘릭서 구했구나. 체력 마이너스 10. 오케이. 다이어울프 때 아직도 위로 가야 돼? 완전 위에 있구만. 11, 9, 10, 12, 13, 16, 12. 이쪽으로 가볼까? 16. 뭐야? 어? 이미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선교사는 찾을 수 없었다. 그를 제때 구하기 위해서 서둘러야 한다. 실패야? 58일 남음. 어디야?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26? 이거 하나 먹자.
오케이. 기다려. 우리 꿀꿀이 한번 쓰자. 꿀꿀아. 뭐 구했어? 자석바위 나이스. 와, 대박. 꿀꿀이 대박. 자석산의 간섭 21간 무시. 이런 게 있네. 사원 여기에 있나? 사원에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어? 커다란 비석 앞에 다가가자. 여기 안에 있나 본데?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보다. 그래, 시간 없긴 해. 52일. 이쪽 위에 있다고? 어디 있는데? 아, 여긴가? 석조장치 여기 있네. 근데 이거 한번 갔다가 가도 50일은 여유 있는데. <laughs> 여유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괜찮아. 어? 그를 놔주도록 섬 주민들을 설득한다? 31326. 아, 이거 빡센데? 설득. 하나 없어가지고. 기습? 어! 오우, 얘 비겁한 녀석들. 본때를 보여줘야겠구만. 도발. 주인 보호. 죽음의 울음소리. 얘 스턴 없지, 아직. 스턴. 얘 스턴. 그렇지. 그리고 준내패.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주사위. 아, 근데 얘네들 주사위 돌릴 필요 없긴 한데. 아니다, 방패 나왔네. 괜찮네. 방패 쓰고 다음.
그렇지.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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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쓰고, 돌리고. 그렇지. 힘. 취약. 이걸로 보낼 수 있긴 한데 얘 보내. 컷. 데미지 12 4에 데미지가 안 올라가고 출혈이 올라가네. 22 이거다. 어허, 그렇지. 잘 가라. 컷. 풀어줘. <clears throat> 선교사를 구출하라. 깬 거야? 안전하게 파리까지 데려왔다. 승리. 쉬운데? 좋구요. 뭐 이제 안장 받을 수 있겠다. 아, 이거 잘 만들었네, 게임. 재밌네. <laughs> 티켓 몇 개야? 와, 25. 나이스. 아, 꿀꿀이가 진짜 그거네. 효자네, 효자. 등산용 지팡이 이것도 좋네. 사막 생존자, 트라우마 케어. 15로. 사막 생존자도 괜찮아 보이는데? 사막 생존자. 팔리카오 문 아직 그대로 있겠지, 거기에. 섬에서 그녀를 찾아봐야겠다.